여러분들과 함께 강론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기 16장에는요, 우리 아사왕의 말년에 대한 기록입니다. 근데 그 말년에 대한 기록을 보시면 오늘날의 현대인의 상식으로 보면 납득하기 어려운 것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 이대일 형제가 그 부분을 묵상글에 올려서 아 그래 이걸로 설교를 하면 좋겠다 생각을 했어요. 왜 그러냐 하면 저 역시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국제질서에서 동맹을 맺는 것 자체를 문제 삼는다는 것, 이게 과연 비현실적이지 않냐. 두 번째, 의사의 도움을 받지 않은 것을 가지고 역대기가 비판을 하는데, 과연 이 의학의 도움을 받는 것을 이렇게 부정하고 무시하는 것은 정치적으로는 고립주의고 의학을 무시하는 것은 완전히 신앙 맹목주의가 아니냐, 이런 비판과 반론이 등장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런 식으로 과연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유의미한 성경일 수 있겠느냐 하는 저의 반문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랑 비슷하게 읽은 우리 이대일 형제 덕분에 그래 그러면 이 부분에서 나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라고 하고 성경을 다시 읽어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좀 어떻게 읽으면 좋을까 고민을 했는데, 첫 번째 중요한 거는요, 역대기는 역대기로 읽어야 합니다. 근데 이 말은 제가 여기 다 메모를 못 해놔서 그러는데, 역대기를 읽는 방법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열왕기와 비교하면서 읽는 거예요. 이거는 역대기를 쓴 저자가 의도적으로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많은 것을 열왕기에서 가져왔기 때문에 갖고 오면서 살짝살짝 바꾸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열왕기랑 반드시 비교하면서 읽게 되어 있습니다. 그 말은 역대기의 저자는 열왕기를 전제하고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면이 있다라는 것. 그래서 제가 역대기 처음 시작할 때 오리와 토끼 그림 얘기했죠. 그래서 열왕기적 관점과 역대기 관점 두 개가 대조되지만 모순되지 않게 서로 대조되면서 읽어야 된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1차적으로 성경 읽는 방법은 뭐냐면 역대기는 역대기적 관점으로 읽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성경은 캐논이기 때문에 그래요. 잣대이기 때문에, 정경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성경을 역대기로 읽자. 그러면 아사왕에 대한 기록을 한 역대기적 관점에 따라서 한번 읽어보자. 그게 성경 해석의 원칙이죠. 성경은 성경을 읽는 겁니다. 또 하나는 문맥이에요. 아사왕이 14, 15, 16장 세 장에 걸쳐서 기록되어 있는데 세 장에 걸쳐인 맥락 속에서 16장 마지막에 이 부분을 우리가 읽어야만 이해할 수 있다. 그러니까 14장과 15장을 배제하고 요 요 부분만 읽으면 오해하기 쉽다. 이해되죠? 역대기는 역대기로 읽고 그 말은 문맥으로 읽자라는 거죠. 근데 또 하나 제가 말을 좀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비정상의 정상화였어요. 사실 역대기를 묵상 내린 결론이 뭐냐면 역대기는 어떤 상황에서 왜 쓰여졌는가를 생각을 한다면 바벨론 포로기 아니면 포로에서 돌아온 귀환한, 리턴한 minority community, 소수 공동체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세상은 모든 것이 비정상적 상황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비정상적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비정상적인 상황에서 정상적 삶을, 일상적 삶을 꿈꾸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종교적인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읽을 때 왜 비정상, 이게 이상하지 않냐라고 보지만 오히려 이 사람들의 삶이 너무 비정상적이기 때문에 일상적이고 정상적인 삶을 원하는 거예요. 여러분, 비정상의 정상이 뭐냐면요, 간단하게 하면 인과응보 권선징악입니다. 사회의 기초가 뭐예요? 권선징악입니다. 착한 놈들은 복받고 잘되고, 나쁜 짓 한 놈은 벌받고, 인과응보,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이 인류의 기본 원칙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대는 뭐냐면 심은 대로 거두어지지 않는 사회. 착한 사람은 오히려 더 고난받고 악한 짓 하는 사람은 흥하는 시대적 상황에서 과연 이 사람 역대기는요, 그런 면에서 근본주의자예요. 뭐냐? 좀 정상적인 세상을 생각해보자. 그게 뭐냐? 나쁜 짓 했으면 벌 받고 좋은 일, 그리고 잘못했다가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다시 또 하나님이 세컨 찬스, 두 번째 기회를 주시는 거, 그게 정상적인 사회 아니냐? 우리 그렇게 살아보자. 우리가 지금 세상이 비정상적인 사회라고 해서 비정상적으로 살 거냐? 아니지 않냐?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야, 세상이 그렇게 안 돌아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잖아요. 그렇지만 다시 생각을 바꿔보면 세상이 이래야 되지 않아요? 이런 걸 꿈꾸는 게 종교인? 기독교인 아닐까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욥기를 좀 비교해 볼 수가 있죠. 욥기는 또 다릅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역대가 있는 건 아니에요. 열왕기도 있고, 열왕기는 좀 정치적이고 역대기는 좀 종교적 관점이고, 욥기는 모든 것이 정상이라고 외치는 사회에서 비정상적 경험을 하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권선징악대로 안 되는 세상에서 하나님은 뭐고 신앙은 뭔가를 묻는 책이 욥기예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겁니다. 그래서 욥기는 욥기로 읽고 역대기는 역대기로 읽고, 그렇지만 우리가 좀 포괄적인 조망을 해야죠. 아, 역대기는 이런 관점, 열왕기, 욥기, 모세오경, 뭐 열왕 이렇게, 아, 이런 맥락에서 또 역대기는 여기에 있구나 알고 보시면 보이는 게 있고 재미가 있는 거죠. 자, 이해되나요? 비정상의 정상화. 그러니까 이거는 꿈이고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이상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상적 사회. 그죠? 권선징악이 이루어지고 벌을 받았던 사람이 돌아오면 하나님 앞에 용서받을 수 있는 세상, 두 번째가 있는 세상을 역대기는 꿈을 꾸었고, 그런 기준과 관점으로 아사왕의 말년을 읽어보면 이런 문제들이 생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좀 오늘은 설명 위주로 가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요, 이 14장과 맥락에서 본다면 기억을 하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14장의 전쟁입니다. 지금 아사왕의 실패가 이 동맹 문제였거든요. 근데 14장에 보시면 이 에디오피아 구스라고 했는데 지금의 에디오피아는 아니라고 봐요. 그래서 하여튼 구스라는 나라에서 100만 대군인데 이 100만이 진짜 100만일 리는 없습니다. 고대 사회에 이제 과장하는, 뭐 우리 삼국지나 이런 거 보면 뭐 막 엄청나게 하지만 실제는 그렇지 않죠. 그러니까 하여튼 100만 대군과 전쟁하는 얘기가 나오죠. 그런데 어떻게 이겨요? 아사왕의 기도가 나오잖아요. 사람이 주님을, 하나님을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 하나님이 판결해 주십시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한 우리를 하나님이 도우셔서 우리가 하나님이 도우셔서 우리가 이기게 해주시고, 자, 하나님을 대적한 저 사람들이 패배하게 해주십시오라는 기도를 했고, 그 부르짖음과 함께 제사장의 나팔 소리가 들릴 때 큰 혼란이 일어나서 결국 전쟁에 승리했던 그 과거의 경험을 기억해 본다면, 그때 지금 선견자 하나님의 말이 뭐냐면, 야, 동맹으로 이겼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 의지해서 이긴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런데 바아사라는 사람은 북이스라엘의 왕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왕이 예루살렘에서 북쪽으로 한 8km, 10km 떨어진 곳을 이제 치고 들어와서 그쪽을 막아버린 거예요. 막아버린 건 뭐냐면 두 가지입니다. 교역로를 막아버렸고 무역 도로를, 또 하나는 이 열왕기, 이 아사왕에 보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꾸 내려와요. 왜냐하면 여기 남유다가 종교적으로 정통성이 있으니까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자꾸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북쪽 입장에서는 무역과 정치, 종교적 이유로 길을 차단한 거예요. 그 길을 차단했다는 하나 이유만으로 아람 왕에게 왕궁에 있는 모든 금은, 그리고 성전에 있는 금은을 다 갖다 바쳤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을 놓고 본다면 과연 이게 동맹으로 해결될 문제였냐라는 하나님의 질문인 거예요. 하나님 의지하면 이기지 않았냐 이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제가 이제 설명하는 겁니다.
하나님이나 이 선지자의 말을 액면가 그대로 보시면 정말 단순 무식 용감한 종교 예언, 종교자, 종교 신앙주의자들의 맹목적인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이 사회과학적으로 좀 따져보면 재밌습니다. 다윗도 동맹을 맺었거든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그 동맹에서 후람과 히람을 통해서 무역제 들어오고 뭐 이런 거 다 했잖아요. 애굽의 왕 공주랑 결혼도 하고 이런 정치 동맹 다 맺어요. 그러면 문제는 이거예요. 다른 본문에서는 동맹을 문제 삼지 않았는데 하필 이 본문에서는 동맹을 문제 삼았냐? 이걸 우리가 따져야 되는 거죠. 자, 이랬을 때 다르게 보이는 거죠. 그러면 이 본문에서 동맹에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걸 봐야 되겠죠. 아람 왕에게 동맹 관계를 맺어서 바아사의 공격을 막아내자. 이 전략이 이 context에서 뭔가 문제가 있다 이 말이죠. 자, 이랬을 때 제가요, 읽었던 책을 좀 머릿속에 떠올려 봤어요. 그랬더니 첫째 징비록이 생각이 났습니다. 유성룡에서는 징비록을 보면요, 이 명나라의 관계 얘기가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유성룡이 이 담당이었거든요. 명나라 그 사신들이나 그 장군들 관계, 그 말먹이와 식량을 대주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원하는 때 전쟁을 안 나가요. 그래서 가서 막 빌고 뭐 막, 그 다음에 이 장군들이요, 그 명나라 장군들 이렇게 목이 날아가고 막 무릎 꿇고 빌고 뭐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해요. 그리고 그들이 우리나라에서 부리는 행패들도 엄청나고 그게 다 기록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명나라 군대의 도움으로 일본을 물리친 건 맞지만 국민이나 국고에 엄청난 손실이 있었던 거예요. 그 다음 또 하나 군주론 읽어보시면 이 이탈리아적 상황이긴 한데 이 마키아벨리가요, 군대에 대한 얘기를 해요. 왕이 된다는 것은 군대를 이끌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아주 강하게 많이 얘기해요. 그러면서 용병을 썼거든요, 이탈리아가. 그래서 용병이 얼마나 무용한지에 대한 얘기를 계속해요. 전쟁 때는 이 사람들 안 죽고 돈 버는 거니까 열심히 안 싸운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용병이 우리 군대보다 강하면 그들이 우리를 잡아먹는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용병을 두지 말고 자국 군대를 길러라. 이 얘기를 마키아벨리가 군주론에서 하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이 두 가지 사건을 여기 딱 집어넣어 보자 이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막 징비록적 상황과 요 상황이 맞냐 이건 아니에요. 그러나 이제 유추해보자라는 거죠. 이런 사실을 가져왔을 때 자국의 군대가 강하지 않은 상태에서 외국 군대에 의지하는, 외국 군대와 용병에 의지하는 것이 얼마나 이탈리아와 조선에 피해를 줬는가를 상기해 본다면 자국 군대의 힘으로 겨우 바아사가 한 그 성 하나 때문에 외국 군대를 끌어들였다는 것이 과연 이게 그런 것과 14장의 전쟁 승리 경험, 소위 성경에 기록된 대로 하면 100만 대군을 물리쳤던 그 경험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푸냐라는 정치적인 탄핵, 비난을 하는 거예요. 종교적인 면에서, 정치적인 면에서 이 두 가지가 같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니가 하는 말이 뭐냐면 당신이 아람을 강하게 키워줬다는 말을 합니다. 아람이 당신의 손에서 벗어났습니다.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게 좀 복잡한데 짧게 말하면 당시 아람이 남유다나 북이스라엘보다는 강한 나라였지만 강대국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너희들이 갖다 준 그 성전에 있는 금은과 왕궁에 있는 금은이 아람에게 갖다 주면서 아람의 군사력과 경제력이 강해지면서 아람을 의존하다 보니까 아람의 외교와 군사력이 강해져서 이후에 남유다는요, 그리고 이 아람에 의해서, 시리아입니다. 이쪽에 의해서 계속 공략을 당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하는 말이 뭐냐면 지금 아람을 키워준 것 때문에 네 후대가 개고생할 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외교 전략으로, 장기적인 외교 전략으로 실패했다는 거예요. 아람을 키워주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람을 끌어들여서 문제를 해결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인데 괜히 쫄아가지고 아람을 키워줘서 후대가 아람에 의해서 계속 시달리게 될 거다 이 말이에요. 이러니 동맹을 비판하는 겁니다. 자, 이해되나요? 이 맥락 속에서. 그리고요, 더 중요한 거는 내 쪽입니다. 안에서. 여러분, 항상 외세 의존이 되는 정부는 전제 정권이나 독재 정권입니다. 그래서요, 첫째, 하나니를 감옥에 가두죠. 역대기가 아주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예언자들의 말을 잘 들었느냐 안 들었느냐로 왕을 평가한다고 그랬어요. 그 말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말씀과 말씀을 전하는 예언자들에 대한 태도, 순종하느냐 불순종하느냐로 왕에 대한 평가를 한다고 그랬어요. 근데 이 사람은 그 말이 이전의 말은 듣고 순종했는데 오뎃의 아들 했을 때는 듣고 순종했는데 14장에서는 16장에서는 감옥에 가두는 말씀에 불순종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 다음 두 번째는 왕의 백성들 일부를 학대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게 두 가지 해석이 가능해요. 아마도 그 하나니를 감옥에 가두니까 일부 요즘 우리말로 하면 시민운동단체나 이런 데들이 항의를 했겠죠. 그럼 그 사람들도 감옥에 넣거나 뭐 예전에 보면 뭐 세금 막 때려가지고 한다든가 하여튼 뭔가로 해서 학정을 했다 이 말이에요. 근데 저는 이 말을 조금 더 일반화시킨다면 국내 정치 안에서도 뭔가 왕의 눈에 벗어나는 사람들에 대한 폭력과 학정이 있었을 것이다.
그렇게 짐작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외세 의존적인 동맹은 반드시 내치로 들어오면은 독재 정권과 연결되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선지자가 비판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함께했던 것을 기억해라 이 말입니다. 자, 두 번째, 요거는 뭐냐면요. 그렇지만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의학 이런 거 다 같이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러면 하나님만 의지하라 그런다고 해가지고 인간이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되느냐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전통적으로 기독교 예배, 우리 교회 예배도 그렇지만요. 이 예배 순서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짜여져 있냐면, 하나님이 하나 뭔가를 하는 게 있으면 인간이 뭔가 하나 합니다. 시편을 읽으면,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편이 읽어지죠. 그 다음에 찬양이 나와요. 예를 들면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요? 찬양으로 반응하고, 그렇게 하나님, 사람, 하나님, 사람으로 교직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이 아무리 예정과 주권을 강조해도 인간의 반응이라는 것이 예배에서 본질이라는 거예요. 그 말은 신앙에 있어서도 본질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본다면 이 역대기 요 얘기만 보면 인간은 할 게 아무것도 없고 그냥 하나님만 기도만 하면 되고 뭐 하나님 의지만 하면 되는 거라는 생각에 대해서 역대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무언가 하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14장을 보시면 아사왕이 그 구스와 전쟁에 승리하고 전후에 보면 요새를 건축했다는 얘기가 계속 나와요. 방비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의지했다고 해서 아무것도 안 하고 군사력도 안 키우고 군사 훈련도 안 키우고 식량이나 이런 것들도 안 만들어 놓고 군사 전략도 안 짜고 있었다. 그런 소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요새를 건축하면서 열심히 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찾을 때 그들이 승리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하나님을 떠날 때 어떤 일이 생겼느냐 하면, 하나님을 떠날 때 아까 제가 여기 했던 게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부정하고 백성들에게 폭정을 가하고 하나님의 말씀도 무시하게 되는, 하나님을 무시하게 되는 이런 현상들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를 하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 찾는 것과 하나님 밖에서 찾는 것의 차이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밖에서 찾았다는 것은 바로 여기 나오는 세 가지 현상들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고 국민들을, 백성들을 탄압을 하고 하나님 자체를 무시해버리고 그런 현상들이 생겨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중심주의라는 겁니다. 하나님 중심주의. 그러니까 하나님 중심주의, 하나님 우선주의는 다른 것을 배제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을 포괄하는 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안에서. 자, 이 세상에 어떤 사람이 의사 이거 이거 하고 이게 동맹 무시하겠습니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맥락에서 본다면 지금 이 뭔가를 해야 되는데 그 뭔가가 잘못된 걸 했다 이 말이에요. 잘못된 거를. 그 다음 세 번째, 짧게 얘기할게요. 세 번째는 돌아서라는 건데, 역대기에서 왜 성전이 중요한가를 제가 이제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역대기를 읽어보면 성전 중심이라고 그랬잖아요. 성전을 개혁하는 왕과 성전을 산당을 허락하고 산당의 제사 지낸 왕, 이렇게 두 개로 구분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열왕기와 마찬가지로 역대기에서 솔로몬 성전 봉헌 사건이 너무너무 중요하게 언급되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솔로몬 성전 사건에서, 성전 봉헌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 솔로몬의 성전 봉헌 기도다. 근데 솔로몬의 성전 봉헌 기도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이상하게도 제3의 문제가 많이 나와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기근이 오거나 전쟁이 나와서 패배하거나 외국에서 끌려가거나 전염병이 돌거나, 그죠? 재앙이 오면 어떻게 할 거냐? 성전에서 기도하면 또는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이 성전에서 들으시고가 아니라 하늘에서 들으시고 이 땅을 고쳐주옵소서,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회복시켜 주십시오라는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건 므낫세는 역대기 맨 마지막에 제가 설교하려고 준비하고 있는 건데, 이 므낫세라는 왕의 독특한 사건입니다. 이 왕은 열왕기에 의하면 남유다가 망한 것은 히스기야나 요시야 왕의 선정에도 불구하고 그 사이에 <clears throat> 므낫세가 있는데, 히스기야의 아들이고요, 요시야 왕의 아버지입니다. 이 사람이 오랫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는데 남유다를 너무너무 악하게 다스려서 이스라엘이 망했다, 남유다가라고 열왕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 아주 악한 왕의 최고 뭡니까? 짱입니다. 최고 모델이에요. 그런데 역대기에서 이 사람은 다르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짧게 얘기하면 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구원해 주셨다는 얘기가 나와요. 자, 역대기라는 책은 어떤 책이냐? 사람이 죄를 짓고 잘못을 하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앞에 그 성전을 나와서 성전을 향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책이 역대기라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아사왕에 적용한다면 아사왕이 또 이런 실수를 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 돌아와서 회개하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아사왕을 회복시키시고 궁극적으로 그 땅에 평화를 줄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사왕의 기록을 보면요, 14장 2절부터요, 계속 무슨 얘기냐면 그 땅에 전쟁이 없었더라, 평안이 없었더란 말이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역대기에서 평화는요, 소극적 의미에는 전쟁이 없는 시대를 말합니다. 근데 왜냐하면 이때 남북 전쟁이 계속 있었거든요. 근데 이 왕이 10년 동안 전쟁이 없었고 몇 년 동안 구소의 전쟁이 있고 그다음 15년 동안 전쟁이 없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평화의 시대였다는 거예요. 아주 예외적으로. 그러면 왜 아사왕의 시대에 예외적으로 전쟁이 없었느냐? 아사왕이 하나님을 성실하게 잘 섬겼기 때문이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가 하나님을 떠나고 외세를 의지하고 엉뚱한 것을 찾을 때에 하나님이 그를 벌 주셨다. 그래서 병이 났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병은 의학적인 질병도 있지만요, 성경에는 어찌됐든 하나님의 심판으로서의 질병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맥락상 보면 그냥 병이 아니고요, 하나님을 떠난 것에 대한 징벌로서의 발의 병이 났다는 얘기도 있고, 발병이 아니고 발의 병이 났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터닝 포인트로 삼아야 되는데 아사왕은 터닝 포인트가 아니라 가던 길로 쭉 가버렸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버리고 의사 의지했다 이 말을 그렇게 쓰는 겁니다. 세상을 의지했다. 그러니까 의사를 이용 안 했다는 게 잘못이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벌인데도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은 것을 문제 삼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동맹 의지했다가 망하고 이런 결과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포로기 상황이라고 그랬잖아요. 포로 또는 귀환 공동체라고 그랬어요. 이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우리도 지금 하나님께로 돌아가면 아사왕 맥락만 놓고 본다면 아사왕이 하나님을 찾을 때 그 시대가 35년의 통치에 전쟁이 없었고 평화라는 상황이 있었다. 우리도 아사왕처럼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피스, 샬롬, 평화를 주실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가 할 길은 뭐냐면 하나님이 승리하셨던 걸 기억하고 하나님의 합당한 반응을 하고 실패했더라도 하나님께 돌아와라. 하나님은 다시 한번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 그 메시지를 주고 싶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자적으로 보면 동맹이라는 외교적으로는 말도 안 되는 전략, 그리고 의학을 무시하는 이런 비과학적인 이런 모습이 문자적으로 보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역대기가 하고 있다라고 보지만, 다시 한번 좀 이렇게 다시 읽어보면 이것 이면에 나와진 오히려 더 정치적이고 현실적인 얘기를 역대기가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강론의 결론은 뭐냐?
하나님을 찾으라 이 말입니다. 하나님을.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것이 우리 교회는요, 지금 예배라고 말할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온라인, 비온라인 예배가 됐고 하지만 어찌됐든 우리 교회가 늘 강조하는 기승전결, 결이 항상 같죠? 성경을 읽어라. 나의 가장 중요한 첫 시간이든 낮 시간이든 저녁 시간이든 그 나에게 가장 중요한 시간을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져라. 그래야 할 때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을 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평화를 주실 것이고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나 설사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하더라도 다시 한번 말씀을 붙잡고 또는 하나님 계신 성전을 향하여서 성경을 펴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로 돌아서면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너희 삶을 회복하게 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사왕이 시작은 잘했지만 끝이 나쁜 왕으로 기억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어떤가요? 20, 30대 대학생 선교단체도 하고 제자훈련 받으면서 뜨거웠던 기억을 아사왕처럼 아 옛날에 나 신앙 좋았는데라고 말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 그때나 지금이나 또 앞으로도 꾸준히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중심적 삶, 그러니까 하나님 중심적 삶을 살 때에 우리들의 삶에 평화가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말은 어거스틴의 고백록으로 하겠습니다. 어거스틴의 고백록에 가면 첫 번째 문장이 너무너무 유명한 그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살도록 창조하셨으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는 안식이 없습니다. 그래요. 편안하지 않습니다. 그래요. 평안이 없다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찾게 돼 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이 그럼 하나님만 있으면 되냐는 아닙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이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하나님 안에 우리 있을 때 우리들의 삶이 평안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로고스 식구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중심에 또 우선점에 하나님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말씀의 묵상 시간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 묵상 시간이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을 기억하게 할 거고 하나님의 승리를 여러분 삶에 경험하게 될 거고 실수하고 실패했을 때라도 돌아서서 다시 한번 평화를 주시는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으로 여러분의 삶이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